오늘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 제주공항을 출발한 아시아나항공 오지 팔천백이십사 편 여객기가 대구공항에 착륙 직전에 삼십 대 승객이 출입문을 열고 비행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지상 이백오십 미터 상공에서 출입문이 열린 채 비행하는 어이없는 상황으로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에는 약 백구십여 명의 승객이 탑승한 상태였으며 다행히 추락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승객은 출입구로부터 유입된 외부 공기로 인해 호흡곤란 등의 증상을 보여 일시적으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승객들의 증언에 따르면 착륙 직전인 대구공항에 도착하기 약 십 분 전 삼십 대 승객인 A씨가 비상구 출입문을 열고 뛰어내리려고 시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씨는 출입구 쪽으로 다가가 문을 열고 닫는 레버를 돌렸으며 이때 항공기 객실 승무원들은 그의 행동을 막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승객들과 승무원들이 협력하여 A씨의 뛰어내리기 시도를 막았고 그 이후 A씨는 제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출입구가 일부 열리면서 객실 내부로 바람이 세차게 유입되었고 주변 승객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이 상황으로 인해 약 십여 명의 승객이 호흡곤란 등의 증상을 보였으며 그중 아홉 명은 착륙 직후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고 퇴원했습니다. 이 사건은 기압차로 인해 외부 공기가 유입된 상황에서 항공기가 문을 연 채 착륙한 것입니다. 경찰은 사고 발생 직후 출입문을 열려고 한 삼십 대 승객 A씨를 항공보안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A씨는 제주에서 혼자 탑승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검거 시에 술을 마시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사건 경위 등을 조사한 후 사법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사고로 인해 대구공항 주변에는 긴급 구급차가 출동하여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또한 해당 항공기에는 제주도 소중학생들로 구성된 선수단이 탑승하여 울산에서 열리는 전국소년체육대회에 참가할 예정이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어디 가나 진상들이 문제네요.